안녕하세요. 재미있는 랭킹 정보들을 알려드리는 랭킹 저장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행 갈 때 주의해야 할 손가락의 의미 top 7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순위와는 관계없다는 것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7위는 엄지손가락을 치켜 올리는 제스처인 좋다는 의미의 따봉 제스처입니다. 과거 광고를 통해 크게 히트를 쳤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좋은 의미로 사용되지만 이탈리아와 그리스 등 일부 국가에서는 엄지손가락을 치켜 올리는 것이 엿먹어라 라는 뜻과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터키와 남미에서는 특정 신체 부위와 동성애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6위는 손바닥을 앞으로 내미는 제스처 정지하라는 의미가 담긴 stop sign입니다. 하지만 그리스에서는 너 지옥에나 가라 라는 의미가 담긴 욕설로 받아들인다고 하며 하이파이브 또한 그리스에서는 나 당신에게 화가 났다, 넌 재수 없을 거야, 나는 당신에게 모욕을 주겠다 라는 분노를 표현한 동작이라고 합니다. 5위는 한국에서는 애인을 뜻하는 새끼손가락 세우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이런 행동을 하면 큰 오해를 살 수 있다고 하는데요. 중국에서 새끼손가락을 세울 때에는 손이 나쁜 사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특히 여자를 새끼손가락에 비유하는 것은 적절치 못한 행동이라고 합니다. 4위는 락 공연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제스처, 로큰롤 사인이라고도 불리는 검지와 약지를 치켜세우는 동작인 사인 오브 더 혼스입니다. 하지만 이 동작은 이탈리아에서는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되는 동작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당신의 아내는 바람을 피우는 부정한 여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3위는 누군가에게 이리로 오라고 하는 검지손가락을 까딱까딱하는 동작으로 편하게 일루와 동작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한국에서도 예의 없고 무례한 행동이지만 필리핀에서는 특히 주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러한 행동은 사람에게 하는 행동이 아닌 강아지를 부르는 행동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필리핀은 총기 허용 국가이기 때문에 기분 안 좋다고 필리핀 여행 가서 이런 동작을 하면 총 맞기 쉬울 것이고 자칫 모욕죄로 체포될 수 있다고 합니다. 2위는 사진 찍을 때 흔하게 하는 V사인입니다. V사인은 빅토리, 즉 승리를 뜻하는 제스처이지만 영국과 호주, 그리스, 터키 등의 국가에서는 모욕적인 제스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영국과 호주에서는 V 사인을 할 때 손등을 상대에게 보이면 내가 널 죽일 수 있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며 일부 국가에서는 V 사인을 뒤집어서 하게 되면 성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서 사진을 찍을 때엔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1위는 한국에서 좋다는 의미와 일반적으로 잠수하기 전 잠수 준비가 모두 완료되었다는 뜻으로 사용하는 OK 사인입니다. 하지만 모든 나라가 좋다는 의미를 담지는 않고 있는데요. 프랑스에서는 OK 사인을 한다면 너는 아무 쓸모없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기도 하며, 터키나 브라질, 베네수엘라에서 OK 사인을 사용한다면 성적 모욕을 뜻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행 갈 때 주의해야 할 손가락의 의미 top 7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랭킹 저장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